시작.
어느 쪽으로 올라가는지 잘 모르겠는데요.
중간이고요. 네, 위쪽 좀 보시고요. 그리고 왼쪽, 왼쪽, 밑에 쪽, 그리고 중간, 위에.
포즈도 아까 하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.
네, 포즈 뭐 할까요? 하트.
하트.
네, 하트죠, 하트. 하트. 네, 하트. 네, 하트. 그냥 하트요. 그리고 왼쪽이 중간이고요. 왼쪽 위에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, 오른쪽 중간에 최대한 귀여운 표정으로 아래쪽 보시고요. 중간, 위에. 네, 함께 찍으시는 분도 계시네요. <laughs> 셀카로 멋있습니다. 네, 이제 중간을 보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활짝 웃으면서 화이팅 하면서 사진 찍겠습니다. 시작! 화이팅!
화이팅!
네, 됐습니다.
다들 어색하신 건 뭐 배우도 마찬가지네요.
네, 이런 거 어색해요.
저만 어색한 게 아니고. 네.
<laughs>
<laughs> 네, 이제 핸드폰 넣어주시고요.